자, 오늘 뉴럴클라우드로 왔습니다. 오늘 뉴럴클라우드에서는 이번에 공지가 떴죠. 고장협의가 드디어 한국 서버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매 2주마다 월요일날 갱신이 되는 고장협의가 나오는데, 저게 이제 얻을 수 있는 재화, 그러니까 우리 뭐 석영 조각이라든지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안에서 뽑을 수 있는 캐릭터에서 이제 좀 주요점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이제 엔간하면 다 미루셨을 거예요. 지금 뭐 무아탐사 다 끝났을 거고요. 취약점 이제 열화거상도 한 부대로 다 깨고 있을 거고요. 이제는 할 게 블랙홀밖에 없거든. 저도 이제 80층에서 일단 멈춰는 놨는데 벌써 150층까지 다 깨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얘네들은 나도 키우고 있는 애들인데 그럼 나도? 라고 생각을 할 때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사수덱에서 블랙홀을 미는데 가장 중요한 캐릭터는 사실 람이에요. 이 람을 고장협의에서 줍니다. 이제 람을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물론 이분들이야 이제 마인드맵을 열심히 교환을 하셔가지고 저 람을 뽑으셨겠지만 우리는 사실상 무과금이라서 당장에 저렇게 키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람을 저렇게 키우시면 된다, 이제는 고장협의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리세인데, 리세는 솔직히 삼성이면 충분해요. 여기 지금 다들 삼성 반 정도인데 이 리세 또한 고장협의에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람 육성을 최우선적으로 좀 해줘야 된다. 물론 람을 굳이 안 키워도 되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하츠치리가 나왔으니까. 근데 저는 사수덱을 기반으로 계속 얘기를 드릴 거기 때문에 람을 키우시는 게 좀 더 좋다. 람을 키우시고 블랙홀을 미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고장협의가 도대체 뭐냐? 자, 고장협의는요, 여기 이렇게 이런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다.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한 거는 람, 그리고 여기에는 없는데 요 밑에 리세가 또 있어요. 여기 리세 아래 잘림이라고 되어 있죠. 려이의 리세까지 포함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계산해 주신 것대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은 석영가루 1200개, 그 다음에 고장협의 재화 3000개인데 3000개가 2주마다니까 여기 600개씩 해가지고 리세랑 람을 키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른 조각을 사시던가 아니면은 여기처럼 최상급 진화 아이템을 사시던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하는 파편 수집하고 하면은 금세 키우실 겁니다. 어떤 형식으로 이루어지냐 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고장협의고요. 여기 5분의 5라고 되어 있죠? 아마 우리는 이 5분의 5를 좀 노려야 될 거예요. 이게 뭐냐면 횟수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고급 여기 특수인데 어떤 느낌이냐면 고급은 일반에서 센 거예요. 근데 특수는 우리가 이제 6장 깨면서 나왔던 디펜스 있죠. 그런 것들이 나올 수도 있다 라는 것만 좀 아시면 되는 거고, 보상은 이 5개를 까는 게 이게 중요한 건데, 여기 보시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번으로 해가지고 이 100점을 다 얻을 수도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번, 5회를 전부 다 해가지고 이 100점을 채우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분은 이제 한 번에 100점을 세운 거고, 우리는 이제 5번을 다 해가지고 100점을 채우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육성은 지금 여기는 우리가 안 나온 캐릭터들도 있고 하니까 크게 보진 마시고, 이런 식으로 랭킹이 있었다. 랭킹 보상도 있었는데 이번에 한 서브로 넘어오는 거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라는 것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들어올 때 이제 제약이 걸립니다. 제약들이 막 걸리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제약을 걸고서 갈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캐릭풀이 시작 전에 계속 바뀐다. 그래서 이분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들어가겠죠. 나오는 이 맵이나 이런 거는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고장협이 맨 처음에 나오면은 일단 무소과금분들은 제가 말한 것처럼 5번 클리어를 해가지고 보상을 좀 챙기는 방식으로 짜면 좋겠고요. 너무 고득점을 하려고 프로토콜 많이 걸고 갈 필요 없습니다. 자기 상황에 맞게 프로토콜 걸어가지고 보상만 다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것만 알고 가셔도 고장협의 쉽게 깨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뭐 고장협의까지 나왔으면은 신캐 말고는 뉴럴에서 굳이 올려드릴 게 거의 없거든요. 마지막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몇 개 이렇게 추려서 올릴 테니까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오늘 여기까지.